자, 여러분들 이 시간 지금 즐거운 시간 되시고 계시죠? 네, 저희 진천팀에서 공연이 있겠습니다. 곡목은 줄리아. 여러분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이 요즘 이름은 무엇입니까? 영숙이 쑥자 말자. 나의 연인 이름은 only 줄리아, 줄리아, 줄리아. 갑시다. 나의 모든 것을 빼앗아가버린 여인아, 나의 모든 것을 앗아가버린 여인아. 자, 나의 영수를 소개합니다. 마지막 남은 나의 웃음마저도 아이고 좋아요. 송두리째 앗아가버린 여인아, 여인아. 분위기 좋습니다. 조금만 더 갑시다. 줄리아, 영원히 잊을 수 없는 나의 사랑아. 자, 좋습니다. 영원히 잊을 수 없는 나의 사랑아.
도련님, 도련님, 한양 가신 우리 도련님, 불러도 대답 없고 기다려도 오지 않는 무심한 우리 도련님, 야속한 나라님아, 돌아와요 내 사랑아, 돌아와요 내 사랑아, 기다리는 진천 아가씨.
양복 입은 신사가 요리집 문 앞에서 매를 맞는데 왜 맞을까? 왜 맞을까? 원인은 한 가지, 돈이 없어. 들어갈 돈 포를 내려 들어가더니 나올 적엔 돈이 없어. 짝짝대다가 뒷문으로 살금살금 도망치다가 매를 맞노라, 매를 맞노라. 아아아 웃었다, 이이이이 웃었다, 아아아 웃었다, 호호호 웃었다, 아아아아 웃었다.
돈 없으면 집에 가서 빈대떡이나 처먹지 없는 건다리 요리집이
요리집이 밤새도 얼굴 한 번, 밤새도 얼굴 한 번 못 봤다 나도. 그렇다면 내가 최진사 만나 뵙건 어쭈저라고. 아랫말을 사는 진복이 놈이라고 말씀드리고 나서.
네, 우리 진천지부의 오늘 오프닝을 맞이해서 오늘 첫 발을 디뎠고 첫 문을 열었습니다. 우리 병아리반부터 그리고 우리 진천 공연반들, 그리고 또 우리 광명중앙에서 건너온 우리 축하 공연반들, 그리고 여러 GMO들과 함께 잠시나마 즐거움을 오늘 누렸습니다. 그리고 우리 병아리반들, 와, 나 언제 저렇게 할까 언제 저렇게 할까 하잖아요. 여기 다 그런 거 거친 반이에요.
그쵸? 근데 이제 또 중요한 건 하나가 있었어요. 제가 어딜 가도 이 말을 하거든요. 우리 오늘 내빈분들 노래방 가거나 즐거우면 어떻게 해요? 박수 한번 쳐볼까요? 아니, 337 박수 시작! 짝짝짝 짝짝짝 짝짝짝짝짝짝짝. 자, 이럴 때 내 몸 흔들려요? 안 흔들려요? 흔들리죠? 이게 기본 바운스야. 이게 여기다가 조금 더 기분 좋으면 어떻게 돼? 이제 좌측 우측 흔들리죠? 네. 이게 기본이거든. 네. 처음에 할 때는 그냥 이제 이 정도. 그런 다음 조금 더 신나면 자, 이제 한층 업그레이드해서 좌측 우측 좌측 우측. 더 신나면 어떻게? 어깨가 덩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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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실. 이게 이제 들썩들썩이거든. 그래서 여러분들도 1번 관문은 그냥 이렇게 상하세를 흔들면서 2번 관문 좌우세를 흔들다가 마지막에는 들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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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썩이 나오면서 많은 분들에게 기쁨을 주는 거거든요. 예, 그러면서 내가 기쁘잖아. 한번 들썩 해볼까요? 어떨까? 자, 들썩 들썩 들썩. 어때요? 들썩할 때 입꼬리가 내려가요, 올라가요? 올라가죠. 자, 들썩이는 그날까지 우리 진천지부의 우리 지인분들 그리고 우리 공연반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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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 화이팅 세 번 시작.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네, 저도 1년 후에 제가 다시 한번 올 거예요. 와서 우리 병아리반들이 얼마나 성장했나 또 보고요. 자, 우리 진천지부 무궁한 발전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